뿔각 각각각 지경계 셀계 높을고 공평할 공 공공 한가지 공 과목과 실과과 빛광 공구 이재금 급할급 짧을단 집당 대신할 대 대할 대 그림도 읽을독 아이동 무리등 즐길락 다스릴리 이할리 밝을명 들을문 돌이킬반 반반 나눌반 필발 노을방 떼부 나눌분 모일사 글서 줄선 눈설 이룰성 살필성 사라질소 제주술 비로소시 믿을신 몸신 세신 귀신신 약할약 양약 업업 날렐용 쓸용 옮길운 소리음 마실음 뜻의 어제작 지을작 제주제 싸움전 뜰정 차례제 제목제 불주 모울집 창창 맑을청 몸체 거표 바람풍 다행행 나타날현 모양형 화할화 모일회 모일회 화할화 모양형 나타날현 다행행.